고음 신동썰. 찢어질 듯한 고음은 1등이다. 어, 누가 제보 라고 본인이 제보하셨어요? 아, 그셨어요 아, 본인의 연론에. 제가. 본인 피셜. 거기에 대해서 굳이 말씀을 그, 이제 하시라고 하면은. 웃긴다. 저는 원래 별명이 동네에서 고성방가였어요. 아, 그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렇죠. 네. 어렸을 때 하도 울어가지고. 아, 네네. 응. 그래서 울음도 있잖아요. 옥타브가 좀 세리 옥타브 정도 올려가지고 울었어요. 아. 아, 예, 그래서 동네에서 야, 고성. 가다 네. 지금도 제 노래들은 일반 가수분들보다 한두께 높아요. 아유. 제가 20대 때 노래를 부를 때는 여자분들 키대로 그냥 네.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네, 그럼 그 시원한 고음과 꺾기를 보여줄 수 있는 노래 한 소절 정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시간적으로 이게 렇 지금 어 <웃음> 야심한 <웃음> 네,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아, 그럼 저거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셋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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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증이아이 아유 아성 아유 아유 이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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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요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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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이 진짜